남편을 뒤주에 가둬 죽인 시아버지의 총애를 받는 며느리. 세상은 저를 복되다 했지만 저는 매일 밤 소리 없는 통곡으로 베개를 적셔야 했습니다. 시아버지 영조는 제 아들, 어린 세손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인자하게 웃었지만 저만은 똑똑히 보았습니다. 그 온화한 미소 뒤에 숨겨진 제 지아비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섬뜩한 광기를 말입니다. 매일이 살얼음판 같았죠. 한 번의 말실수, 한순간의 표정 변화로 제 아들마저 위험해질 수 있었습니다. 저는 결심해야만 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저는 아들을 살리기 위해 남편의 원수에게 가장 사랑받는 며느리가 되기로 했습니다. 치마폭에 비수를 숨긴 채 미소를 지었고 피눈물을 삼키며 그의 만수무강을 빌었습니다. 그것은 제 목숨과 아들의 생을 건 가장 끔찍하고도 완벽한 연기였습니다. 영조의 의심이 완전히 사라지고 세손을 향한 그의 사랑이 굳건해졌을 때 저는 비로소 제 아들이 살아남았음을 직감했습니다. 훗날 아들은 조선 최고의 성군 정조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아무도 모를 겁니다. 위대한 왕의 뒤에는 원수에게 웃음을 팔아야 했던 한 어미의 지옥 같은 세월이 있었다는 것을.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